야, 씨. 저 본넷 끝에 별이 뭐라고 이 차가 그렇게 갖고 싶었나 몰라요. 갖고 나면 또 별거 아닌 게 세상 물건인데, 싸고 좋은 건 없는데 비싸고 좋은 게 다는 아닌 것 같은데, 물건을 소유했을 때 오는 그 만족감이 오래가지 않을 때마다 종종 느껴지는 공허함이 좀 있어요. 근데 어렸을 땐 비엠더블유의 육 시리즈 컨버터블이 갖고 싶은 또 꿈이 있었고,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 S클래스 삼각별을, 저 본넷 끝에 달려있는 별이 뭐라고, 에쿠스의 그 새 모양, 뭐 체어맨의 완장 모양 그런 거, 이 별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참 사람 욕심이나 물건이, 물건을 소유했을 때 그 질리는, 아니면 그 오래 가지 못하는 그 만족감, 뭐 나만 그럴 수도 있고, 뭔가 또 다른 게 하고 싶고 다른 게 갖고 싶은 느낌이 드는 시점이 올 때 이뤘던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 되게 허무하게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. 태풍도 왔다 가고 비가 계속 내리고 이 저기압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좀 그래서 그런지 썩 기분이 그렇네요. 명절을 앞둬서 그런가? 그럴 수도 있고.